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아멘.
사랑하는 백성들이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하나님을 두려운 줄 모르면은, 하나님을 두려운 줄 모르면은 지옥을 보낸답니다.
주여,
예수께서도 그걸 전했어요.
아멘.
다른 걸 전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라.
주여. 아멘.
지옥불에다가 던질 수 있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아멘.
그분을 두려워하라.
아멘.
창조주이시오 조물주이시오 천지대주재이신 만군의 여호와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을 두려워하라.
아멘.
그분을 두려워하라.
네.
다시 말하노니 그분을 두려워하라 그랬어요, 예, 예수께서. 그러므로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두려움으로 섬기는 사랑하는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서 다 지옥불에 던질 수도 있고 거기서 건져낼 수도 있는 그 권세를 가지신 분을 두려워함으로 섬겨서 영생을 얻는 사랑하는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며 감사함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